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쌤투타일러의 로우 타일러고요.
네, 쌤투 타일러의 쌤입니다.
에, 오늘은 영화 방송입니다.
어.
에, 영화 방송 시작하기 전에 Super Thanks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어, 쌤맥 분, 쌤맥 분 그리고 한 분은 이제 어, 제가 아이디를 봤었는데 여기 다시 들어가 보니까 아이디가 안 뜨네요. 아이디가 안 뜨고 그 뭐라 그러죠? 그, 그 아이디도 아닌 그 뭐 이렇게 숫자 이런 거 뜨는데, 네, 코드 같이 뜨는데 그 코드가 뭐냐면 이제 큐피 포, 아, 사 와이 일 에스 제이 이 비 축하드립니다 하고 이천 원 남겨주셨습니다.
그 코드 같이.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정말 감동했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 아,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 뭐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정말 감동했습니다.
아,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을 했는데 어 바로 로타일러님께 연락을 했습니다.
그렇죠.
어우, 보셨냐고.
아, 그러니까요.
네네. 정말 훈훈한, 정말 추운 날이었는데 훈훈한 아침이었습니다.
다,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자면 저희가 오 년 반 동안 올렸던 수익이 한, 제가 다시 확인해보니까 칠만 원이 조금 안 되더라고요.
네네네.
그걸 한 방에 칠분의 일로 해결해 주신
그렇죠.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 정말 감사드립니다.
뭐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뭐 저희를 생각해서 슈퍼챗을 이렇게 남겨주셨다는 게 네, 감사드립니다.
아, 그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희 방송이 뭐라고.
네, 맞습니다. 그러게요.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네.
오늘 할 영화는 이제 나폴레옹입니다. 나폴레옹.
오.
나폴레옹 보셨나요?
아니, 안 봤습니다.
아, 영화 별로 안 좋아하죠.
<laughs>
<laughs> 영화 잘 안 보는 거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나폴레옹이 개봉을 했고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크게 우리나라에서 흥행을 아, 거두지 못했습니다.
어, 반응을 보니까 반응이 그렇게 좋지가 않던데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그래요.
어, 네.
이게 누가 만들었냐면, 감독이 누구냐면 어, 리들리 스콧 감독입니다.
네.
이 양반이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음. 약간 역사적인?
네, 역사적인 거에 그 듀얼이라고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니요.
그게 뭐냐면 듀얼이 그 결투거든요.
<laughs> 네.
중세시대의 결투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네.
근데 별 내용이 없어요, 그 영화는. 그냥 말 그대로 이제 그 영주 친구 두, 두 명이 싸워서 이제 결투를 하게 되는 내용인데, 광고는 뭐 중세의 그런 뭐 전쟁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그것만 보면 진짜 뭐 중세를 멋지게 표현했구나라고 보게 되는데, 막상 이렇게 열어보면 생각만큼 그렇게 막 화려하진 않아요.
음.
뭐 어쨌든 다시 나폴레옹으로 돌아가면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볼거리는 확실하다.
네.
음, 볼거리는 확실히 있다. 없진 않다. 그리고 두 번째로 느낀 게 뭐냐면 영국인이 만든 프랑스 영화다.
아.
아, 영국인이 만든 프랑스인 주연 영화다.
아.
그리고 아시겠지만 나폴레옹이 우리한테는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는 인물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냥 뭐 우리나라에 모자가 있다는 정도? 그 누가 샀어요.
음. 맞아요. 하림 회장님.
네, 하림 회장님이 경매로 <laughs> 그 정도?
<laughs>
또는 뭐 키가 작았다 안 작았다.
그렇죠.
키가 작았다고 얘기하는데 사실 그 당시에 평균 남성의 보다 컸다.
네네네. 워낙
작게 보이는 이유는 근위병들이 키 큰 사람들만 있어서 작게 보이는 거다.
음. 네.
그리고 두 번 그게 좀 아쉽습니다. 연기는 다 좋았어요.
음.
근데 아쉽게도 나폴레옹 영화인데 프랑스인은 등장하지 않고요.
주연이 그 조커에 나오는 네네.
네, 호아킨 피닉스 그분이 주연을 하셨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 나폴레옹을 보다 보면 야, 역시 영국인이 만들어서 그런가? 아니면 유럽에서 모든 사람이 나폴레옹을 저렇게 인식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마어마한 명장이에요. 그 근대사에 있어서 전쟁하면 빼질, 빠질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포를 잘 쓰기로 유명했고요.
네.
그 육군의 그런 그러니까 전, 전쟁의 신이라고 불릴 정도로 전투의 그런 지략가 그리고 시, 실행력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불리는데 그걸 위주로 해서 보여주거든요.
네.
근데 약간 나폴레옹이 모자란 사람처럼 나옵니다.
어.
근데 뭐 리들리 스콧 감독이 했던 인터뷰였는지 아니면 호아킨 피닉스가 했, 아마 감독이 했던 인터뷰인데 나폴레옹도 사람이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너무 인간적으로 그리지 않았나. 자기가 그리는 방향으로.
음.
나폴레옹에 대한 인식을 유럽에, 유럽에서 어떻게 인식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우리가 생각하는 나폴레옹과 너무 다르다. 뭔가 카리스마도 없고 그런 느낌의 그러니까 한 인간으로서 조명한 건 알겠는데 좀 너무 나가지 않았나.
음. 아, 좀 아쉽다.
그, 네, 영국인이 만들었다. 나폴레옹을.
근데 그게 사실 유럽인들의 실제 인식은 어떤지 사실 모르는 거잖아요.
모르죠.
그렇죠. 우리가 봤을 때, 한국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네. 근데 굳이 억지로 비교하자면 일본에서 이순신 영화 만든 걸 수도 있어요.
네. 되게 애매하네요.
네.
네, 애매하네요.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그 벌써 화나는데요? <laughs>
<laughs> 프랑스인 얘기도 들어봐야 돼요.
네네네.
나폴레옹이라는 사람이 뭐 역사적으로 어떻게 평가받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좀 너무하게 너무 이제 좀 뭐랄까요.
그렇죠.
그 수많은 전투를 이겨낸 사람인데 그게 좀 아쉽고요.
네.
두 번째는 뭐냐면 너무 함축했다.
어, 그런 얘기 많더라고요.
네.
이게 뭐, 이 유명한 영화 있잖아요. 킹덤 오브 헤븐?
그렇죠, 그렇죠.
그 감독판이 나오고 재평가됐던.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약간 나폴레옹도 뭐 그럴 영화가 아니냐라는, 뭐 전 영화를 보진 않았지만, 네, 그런 평을 봤어요.
그런 평이 있죠.
저는 어딘가에서.
그걸로 커버가 안 될 정도로 짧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걸 늘린다고 해도 커버가 안 돼요.
아,
왜냐하면 나폴레옹이 하급 장교였던 시절부터 그 유배됐던 세인트 루이스였나? 그 어쨌든 섬이 아, 세인트 헬레나.
아니요, 아니요. 세인트 헬레나. 네, 네,
그 섬에서 이제 마지막까지 장면을 보여주는데 거의 한 영화가 두 시간 반, 세 시간 정도 될 거예요.
네.
기억은 안 나지만.
이게 사실 그게 한 사람의 인생을 그렇게 두 시간 반 만에 압축하기가, 게다가 그런 역사적인 발자취가 있었던 인물인데,
네. 아, 그냥 삶에서 죽음까지가 거의 역사적인 발자취입니다.
근데 그거를 두 시간 반 만에 함축해내기가 쉽지 않죠.
거기서 두 시간 더 늘린다고 해서 뭐가 더 나아질까? 그 애초에 두 시간 더 늘렸다고 한들 볼거리만 많아지지 나폴레옹에 대한 매력은 느낄 수가 없다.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나폴레옹을 깨부신 감독, 감독이란다. 그 장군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전투, 워털루 전투에서.
아, 그 유명한 영국 장군. 예, 예.
네, 그렇죠. 그 양반 일대기를 차라리 <laughs> 그려놨으면 차라리 좀 더 멋있게 그리지 않았을까.
네, 네. 음.
근데 확실히 볼, 감독은 감독입니다. 명장, 명감독이거든요, 이분이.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에일리언 만드신 분이고, 에, 마션도 하시고 뭐 많아, 많아요.
마션. 네네. 네네.
진짜 많이 하셨는데 잘 살렸다, 전투씬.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아 볼만하다.
네네.
그 저는 그게 상상이 잘 안 됐거든요. 제가 약간 그 상상력이 딸려서 그런 건지 예전에 책을 읽다 보면 그 무슨 방진 그 역사책 읽다 보면
네. 그렇죠. 무슨 진으로 이제 뭐 삼국지 같은 거 보면은 많이 하잖아요.
예, 그 저는 그게 사실 머릿속에 안 그려져요.
음, 그렇죠. 쉽지 않죠. 왜냐면 우리가 본 적이 없는 전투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기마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서 뭐 진영이 무너지고 아니면 뭐 진영 그 왜냐면 그 스파르타쿠스 보셨지만 그 스파르타 스파르타 영화 보시면 그 진을 딱 해서 그걸 보고 나서 아 저렇게 방패를 방패를 맞대고 있으니까 들어갈 수가 없고 그 상태에서 또 창으로 찌르면 되는구나, 이게 눈에 그려지잖아요.
네네. 네네. 들어올 수가 없구나. 네. 네네.
그걸 보기 전까지 잘 눈에 안 그려지거든요. 나폴레옹이 어떻게 해서 천재라고 불렸냐. 그 영화를 보면 좀 그걸 느낄 수 있는 그것만은 좀 높이 살만하다.
음.
고증을 좀 잘하지 않았나, 그 전투씬 장면만큼은.
네네. 네.
그 기병을 그때까지 씁니다. 총을 쓸 텐데도 보병들이 일자로 줄을 맞춰서 걸어가고 그 서로 이제 어느 정도 거리에 들어오면 총을 쏩니다.
그렇죠. 네. 음.
포를 쏘다가 이제 보병이 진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병이 투입이 되는데 보통은 기병이 후방으로 들어가거나 옆 측면을 쳐서 보병의 진열을 흩어드립니다. 흩어, 흩어, 흩어트리, 흩, 흐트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영국군이 그 워털루 전투였나 그 마지막 전투에서 어떻게 하냐면 둘러쌉니다.
네네네.
그 일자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이제 그 약간 오각 형식 또는 원형식으로 서로 이제 삥 둘러요.
음. 네.
그러니까 말이 들어갈 공간이 안 생깁니다.
어.
사실은 말이 그런 진열의 빈 공간을 헤집고 들어가면서 보병의 진열을 흐트려 흐트려야 되는데 갑자기 영국군 군대가 영국 군대였나? 영국군 군대 겁니다 아마 마지막에.
네.
어쨌든 그 군대가 이제 동그란 방진을 짜면서 연합군이죠.
뭐 여, 연합군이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네네.
어쨌든 그래서 그 기병 전술이 먹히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그 저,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나폴레옹이 마지막 전투에서 졌다는 썰이 있지만 그걸 잘 보여줬다. 어, 그거 하나만큼 좀 살만하다. 그리고 하나 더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조세핀. 그 약간 조세핀에 대해서 나폴레옹 얘기가 나오면 나폴레옹이 약간 바보처럼 나옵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제가 예, 지금은 어떻게 조세핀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나폴레옹은 조세핀한테 꼼짝도 못하는 사람이고 조세핀한테 뭐 완전 잡혀 사는 그런 이미지로 저는 그렇게 배웠었어요.
네. 음. 네. 네네네.
근데 영화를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서로의 동반자였다. 서로 지지고 볶고 싸우고는 엄청나게 하긴 하는데 솔-, 실제로 조세핀이라는 사람이 바람도 피고 하는데 그렇지만 이제 둘은 죽을 때까지 영혼의 파트너였다.
영혼의 파트너. 음.
왕관 수여식을 하지 않습니까?
그 그렇죠.
황제에 등극하면서, 예, 나폴레옹이 황제에 등극하면서 이제 그림으로 보면 굉장히 웅장하잖아요.
그 유명한 그림 있잖아요. 네. 네.
웅장하고 막 뭔가 멋있어 보이고. 근데 영화에서는 뭐 웅장하고 멋있는 건 맞는데 나폴레옹이라는 사람 자체를 되게 약간 경박하게 그렸습니다.
음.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이제 코르시카 촌놈이라고 불렸다고 하긴 하는데 그 프랑스어도 제대로 못했다고 하긴 합니다.
맞아요. 네. 뭐 그런 얘기가 있었죠. 네. 음, 음. 사투리가 그쪽이 심해서.
코르시카 이탈리아 사투리가 워낙 심해서 알아듣기 말을 알아듣기도 힘든 프랑스어를 했다고 하긴 하는데 어쨌든 좀 실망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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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사적인 그런 전투 장면은 잘 살렸으나
좋은 재료를 가지고 좀 아쉬웠다. 좀 그런 느낌일까요?
에, 다시 뭐 반복하자면 영국인이 만든 <laughs> 영국인이 나폴레옹을 주인공으로 삼은 영화를 만들었다.
네. 음.
굳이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 그런 느낌으로 영화를 봤습니다.
네네. 끝인가요?
네, 여기까지고요.
별 몇 개인가요?
하, 저는 한 두 개 반 주고 싶습니다.
두 개 반.
네.
그래도 뭐 아주 낮진 않네요. 그래 분명히 뭐 건질 건 있었다.
아, 그렇죠, 그렇죠. 한 두 개 반에서 한 세 개. 네, 한 세 개 정도.
음. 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그, 그 전투씬을 생각하면 세 개 정도.
세 개. 네, 오.
한 번은 볼만한 영화다.
오.
네.
나폴레옹 별 세 개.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팟빵에서 오디오 콘텐츠로 쌤투타일러랑 스포츠센터 방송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콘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